먼저 제게 참된 평안과 위로를 안겨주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를 읽다 보면 판도라 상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판도라 상자를 여는 순간 인간에게 온갖 해로운 것들이 튀어나와 버립니다. 놀란 판도라는 얼른 닫아버렸지만 이미 불행이 다 빠져나와 버린 뒤였습니다. 하지만 상자 속에 마지막으로 남은 단 한 가지, 그것은 바로 희망입니다. 그렇습니다. 희망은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중학교 2학년 때 견딜 수 없는 절망에 빠져버렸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어린 중학생 아이의 울음소리가 꺼이꺼이로 메아리쳤습니다. 2018년 10월 5일 태풍 콩레이가 한반도에 세찬 비바람을 몰고 오던 날, 고향 땅 경북 울진을 다녀오시던 엄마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하루 전까지 따뜻한 엄마의 온기를 느꼈는데 내 곁에 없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도 와닿지 않았는데 눈물은 미친 듯이 흘러내렸고 하루 종일 목이 쉬도록 울었습니다. 만질 수도 없고 볼 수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한다는 건 지옥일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너무나 원망스러웠습니다. 엄마와의 영구 이별을 감당하기에 저는 너무나 어렸습니다. 교회를 다니던 큰오빠는 이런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난 왜 그래야 하는지도 몰랐고 그냥 계속 울었습니다. 장례식 내내 울음이 그치지 않았고 목이 쉬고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고 뱉어버리는 느낌을 처음 느껴보고 매일 잠들기 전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처음엔 하나님이 너무 밉다며 기도로 많은 욕을 했습니다. 울면서 가슴이 찢어지도록 부르짖었습니다. 차라리 내가 여기서 죽어서 엄마한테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가슴이 너무 답답해서 죽을 것 같고 가슴 치며 울어도 풀리지가 않는다며 제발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정의 화목이냐고 물었습니다.
엄마한테 기도할 땐 지금도 내 옆에 앉아있지 라고 계속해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무도 나한테 대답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나는 기도를 놓지 않았습니다. 기댈 곳이 없었고 얘기할 곳이 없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 내 슬픔을 제발 지워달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저는 교회를 다니지 않았지만 엄마가 가시기 하루 전날 스터디 플래너에 내게 와닿는 성경 구절을 적어보자 하고 엄마께 로마서 5장 3절 4절 말씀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중 골라달라 했더니 골라주신 말씀은 이사야 41장 10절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사야 말씀이 사실이라면 날 제발 붙들어 달라고 얘기했습니다. 엄마가 가고 난 후 교회에 나가게 되면서 기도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어렸을 때부터 느껴왔던 공허함이 사라지고 내가 이 상황에서 느끼면 안 될 것 같은 평안함이 느껴졌습니다. 고난을 당할 때 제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뿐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각자 삶의 고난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시련이 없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고통과 고난의 끝, 즉 죽음 앞에서 모든 사람들은 평등해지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 돈, 명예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게 됩니다. 죽음뿐 아니라 내게 견디기 힘든 고통이 찾아왔을 때 이 고통을 어떻게 이겨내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는 모든 사람들이 고민하는 문제일 것입니다. 공부를 하면서도 마찬가지겠죠. 고난을 받아들이라고 하는 관점, 영웅적으로 견디라는 관점, 피하거나 바로잡으라는 관점 등 고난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고난을 주실 때 함께 동행하십니다. 기독교 신앙은 고통의 강도를 낮추지는 않지만 마음의 평안을 잃지 않게 하여 총체적으로 고난을 견디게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고난과 고통의 의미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질 때 뉴턴은 주님이 보내주셨다면 하나같이 필요한 것들이며 주님이 허락지 않으셨다면 필요한 것일 리가 없다라는 말을 던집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신앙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고난이 다른 모든 일들과 같이 의미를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지나고 보면 다 이러한 이유가 있었구나 라며 회상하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런데 제게 기도가 있지 않았다면 내 삶에 일어난 모든 일들에 대한 이유를 찾아가지 못하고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살아갔었다면 고난은 날 미치도록 헤집어 놓았을지도 모릅니다. 뼈아픈 역경을 겪는 와중에도 목표에서 시선을 떼지 않고 삶을 사는 법을 배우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목표가 무엇이 되었든 간에 말이죠. 정말 견딜 수 없다고 생각하는 고난과 역경 속에서 죽음이 건드리지 못하는 영역에 인생의 의미를 둘 때 고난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고난이 파괴할 수 없는 본질에 의미를 두고 저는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 동행하심을 깨닫고 예수님의 성품들을 배워나가게 됐습니다. 내 삶을 되돌아보니 내 스스로 해왔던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들이었지만 책에서 본 예수님을 보고 느낀 그 감정. 10살 때 친구가 간식을 준다고 해서 따라간 교회에서 왠지 모르게 흘렸던 눈물. 왠지 모르게 해왔던 기도들. 매 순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셨음을 알게 됐고 엄마가 가기 하루 전에 선택해줬던 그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조건 없는 사랑, 일방적인 사랑을 느낀 그 후로 저는 하나님을 믿게 됐고 채움이 없는 인생 속에 사람을 통해 느낄 수 없었던 내 마음속 깊이 느껴지는 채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이 행복했습니다. 살아갈 생기를 되찾게 됐습니다. 판도라 상자 속에 마지막 남은 희망을 나의 것으로 만들 힘이 생겼습니다. 말씀과 기도에는 힘이 있습니다. 내가 또다시 나약해지고 무너질 때마다 나는 기도를 통해 힘을 얻고 다시 일어섭니다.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난이 곧 우리에겐 유익입니다. 나의 내면이 성장하면서 그치지 않는 영원한 평안을 누리는 힘을 얻게 됩니다. 엄마를 잃고 온갖 욕을 하며 눈물로 부르짖던 기도를 내가 땅끝에 서 있을 때 나를 건져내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는 기도로 바꿔주신 사실은 너무나 놀랍습니다.
엄마가 제 곁을 떠난 지 조금 있으면 2년이 됩니다. 그 시간 동안 나는 많이 강해졌다는 것을 느낍니다. 때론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서 울 때도 있지만 내 곁에 계속 함께 계셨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시간을 초월하시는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신 주님의 모습을 닮아 나도 낮은 자에게 시선을 돌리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 속에서 쓰임받는 일꾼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빛 안에 거하지 못하고 어둠 속에 있던 내가 한 줄기 빛 대신 하나님으로 모든 것을 견딜 수 있다는 것은 사실 그냥 사람들이 보기엔 아이러니한 시선으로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힘든 환경 속에서 내가 이렇게 밝게 웃을 수 있는 것은 단지 은혜였다라고 밖에 말하지 못합니다. 내가 스스로 믿고 세뇌하며 발버둥 친 것이 아니라 욕하고 부르짖던 눈물이 감사의 눈물로 바뀌게 된 것은 형용할 수 없는 그분의 손길이었음을 고백하고 싶습니다. 저의 간증을 통해 환경이라는 틀 안에, 나의 감정이라는 틀 안에 귀한 나 자신을 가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라는 존재는 변하지 않지만 내면의 깊이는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불완전함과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우리지만 분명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있을 것이고 지금 이 순간마저도 모두 의미가 있습니다. 주변을 돌아볼 마음의 여유가 없고 나름대로 노력하지만 마음이 나아지지 않을 때 나는 무엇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가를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면의 감정에 휘둘려서 놓치고 있는 것이 많았던 저는 고난과 슬픔이 성장의 발판이 되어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물론 또 넘어지고 아파하는 순간들을 맞이하고 겪어나가야 할 감정의 문턱들이 나를 가로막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나아가는 것은 잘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삶 속 순간순간에 나를 있는 그대로 맡겨놓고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게 좋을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조금 아쉬웠던 내 삶을 오늘 주어진 지금 이 순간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왔음에 감사하며 말입니다.
삶의 이유를 찾고자 할 때 없다고 답을 하지만 그것은 결국 답이 존재할 것입니다. 그 정답은 모순적인 우리의 인생을 살아감과 동시에 찾아나갈 것입니다. 전지전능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악한 일들도 결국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걸 한 번쯤 듣고 지나가더라도 나중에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먼저 오늘 저의 간증을 통해 제가 높여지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며 아픔을 겪습니다. 주님께서 그들 곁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위대하신 아버지의 큰 계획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개성의 가족들 모두가 알 수 없는 고난에 들이닥칠 때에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부어주세요. 감정에 휘둘려서 어둠 속에 숨어있는 보지 못한 희망을 보여주시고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어느 모습이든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아버지 품 안에서 진리를 찾고 독수리처럼 날아오를 수 있는 개성의 가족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케 하시고 가장 낮아질 때에 우리를 높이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게 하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